비 오는 날 핀이를 처음 만났어요. 비가 정말 많이 오는 아침이었는데 애기 고양이가 비를 맞고 돌아다니다가 가게로 들어오더라고요. 눈병도 있고 정말 마르고 작은 아기였어요. 사람한테 겁도 없이 부비부비하고 애교를 얼마나 부리는지 제가 이때 핀이한테 간택당한 걸 알았죠. 저는 겁이 많아서 도망갈 줄 알았는데 음악을 크게 틀어놓은 운동센터인데도 들어오더라고요. 도저히 그냥 보낼 수가 없어서 병원에 데리고 가기로 했어요. 조만한 게 겁도 없이 얼마나 잘 돌아다니는지 정말 귀엽더라고요. 너무 귀여워. 어떻게 이렇게 조만한데 요리조리 다 다니는지. 배를 너무 고파해서 급하게 회원님이 가지고 있던 츄르를 먹였어요. 배가 엄청 고팠는지 잘 받아 먹더라고요. 급하게 티셔츠로 털을 말려주니까 이렇게 예뻐졌는데 얼마나 아장아장 잘 돌아다니는지 진짜 귀여웠어요. 꼬리 움직이는 거에 반했어요. 진짜 귀엽죠? 그 이후에는 조금 편안했는지 박스 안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이렇게 돌아다니기도 하고 화장실도 가고 애교 부리다가 자더라고요. 너무 귀엽죠? 저 단백질 박스가 딱 맞아가지고 얼마나 귀엽던지. 벌러덩 누워서 배 보여주는 거 보세요. 아휴. 병원에 처음 갔는데 허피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링웜이 걸려있는 것 같다고 이야기는 하셨는데 나아가는 과정인지 털이 좀 나 있어서 항생제를 바로 먹진 않았는데 이때 치료 시기를 놓쳤던 것 같아요. 병원 다녀온 뒤에 오후 수업까지 마무리하고 집에 같이 가기로 했어요.
얼마나 피곤했는지 바닥에서 저렇게 자더라고요. 꾹꾹이도 얼마나 많이 하는지 엄마가 보고 싶은 건지 마음이 짠했어요. 회원님이 가져다 주신 펜스에 안전하게 있다가 집으로 데리고 왔는데 집에 오자마자 이렇게 기절하는 거 있죠. 너무 귀여워. 아가라서 그런지 저렇게 꾹꾹이를 많이 하고 자더라고요. 저 모습에 또 반해가지고 아휴. 이렇게 잘 자고 나더니 에너지가 넘쳐서 한 달 정도는 제가 거의 하루에 3, 4시간밖에 못 잘 정도로 에너지가 넘치는 고양이가 됐어요. ringworm이라 펜스 안에서 격리시켰는데 너무 울어서 나중에 꺼내줬거든요. 근데 요때는 그래도 가만히 있어서 격리를 할 수 있었어요. 화장실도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들어가서 저렇게 응아도 하고 쉬도 하고 귀여워 죽는 줄 알았어요. 어떻게 이렇게 다 알지? 아, 저 손 모양 보세요. 아, 귀여워. 출근하고 나서 너무 신경 쓰여서 시간만 생기면 집에 다녀오게 됐어요. 익숙하지 않아서 아침에 감자 안 캔 것도 생각이 나가지고 이날은 불이 나게 가서 감자도 캐주고 왔어요. 이게 처음 사준 장난감인데 너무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지금도 최애 장난감이에요. 카샤카샤 붕붕인가 하는 와이어 장난감인데 정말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핀이는 방울소리 나는 걸 진짜 좋아해요. 이렇게 기절시키고 저는 다시 오후에 일하러 가고 이런 생활을 한 달 정도 했는데 정말 피곤했습니다. 그래도 너무 귀여워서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밥은 이렇게 베이비 마더스 무스를 먹였는데 지금도 요캐는 정말 정말 좋아해요. 다행이었던 건 응아도 잘하고 쉬도 잘하고 잘 먹고 식욕도 좋아서 괜찮은 줄 알았는데 이때부터 시작된 허피스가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어요. 지금은 항생제 항수성 검사를 했는데 이때 먹었던 약들이 다 내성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항생제를 다른 걸로 바꿀 예정입니다. 응아할 때 저렇게 응애하면서 저를 부르는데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요.
최애 장난감으로 이렇게 맨날 장난치고 놀고 진짜 귀엽죠?
우리 아가 깃털 좋아하는구나. 응? 우리 아가 깃털 좋아하는구나. 응? 깃털 좋아해. 어, 깃털 좋아하는구나.
이때 급하게 숨숨집을 주문했는데 핀이 특성을 모르고 초보 집사다 보니까 그냥 주문을 해가지고 핀이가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핀이는 이런 막혀있는 공간보다 뚫려있는 공간을 좋아하는 고양이였어요. 그래서 지금도 바닥에 누워있어요. <laughs> 집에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회원님들이 스크래처랑 장난감이랑 이런 것도 되게 많이 선물해 주셔서 진짜 감사했어요. 병원 갈 때 이동 가방도 다 뜯어버리는 용맹한 고양이에요. 캣닙에도 반응을 하더라고요. 너무 귀여웠어요. 몸도 막 부비고 더 달라고. 너무너무 귀엽더라고요. 하루하루 커가는 게 눈에 보이는데 봉지 안에 저렇게 들어가는 거 너무너무 귀엽지 않아요? 핀이가 진짜 똑똑했던 게 새벽에 이 문을 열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래서 케이블 타이로 묶어놓고 출근을 하긴 했는데 어떻게 스스로 열고 나왔는지 너무 신기해요. <laughs> 제가 격리를 포기한 이유인데요. 저 케이지를 넘어서 튀어나와서 위를 막았더니 이제 그 케이지 밑을 파더라고요. 땅을 파는 행동을 하는 것 같았는데 저렇게 탈출한다고 밤마다 울고 불고 철장 흔들고 너무 힘들어서 결국에는 제가 <laughs> 격리를 포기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엄청난 집념의 고양이에요. 저 밑에 땅 파는 거 보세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찍긴 찍었는데 저 때 진짜 힘들었어요. 정말 생명은 진짜 각오를 하고 거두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진짜 하루에 한 3, 4시간밖에 못 잤어요. 어찌나 똑똑한지. 저 땅 파는 집념 보세요. 아유, 세상에 세상에. <laughs> 저한테 온다고 저렇게 울고불고 하더라고요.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참 신기하죠.
결국 제가 두 손 두 발 들고 격리를 포기했는데 너무너무 귀엽죠? 그루밍하는 거 보세요. 우리 핀이는 핑크 젤리예요. <laughs> 진짜 귀여워. 이때 ringworm이 다 나아가는 줄 알았을 때 포기하기 전이고요. 격리 포기하기 전이에요. 도르를 잠깐 보여줬는데 핀이가 이상한 그르릉 그르릉 소리 내다가 <laughs> 결국에는 둘이 잘 지내고 있어요. 엄청 친하진 않지만 그래도 막 짖고 달려들지 않는 정도로 친해졌답니다. <laughs> 너무 귀여워. 이제 둘이 좀 친해져서 같이 껴안고 자고 이러기를 바라봅니다. 이때 귀털이 다시 빠지기 시작해서 병원에 갔더니 ringworm이 번진 게 맞다고 하셔서 이때부터 항생제를 먹기 시작했어요. 그루밍 못하게 행주로 넥카라를 <laughs> 만들었는데 벗기라고 저렇게 시위를 하더라고요. 너무너무 귀엽죠? 근데 이상하게 핀이는 저렇게 서 있는 걸 진짜 좋아해요. 냥줍한 아이라서 품종을 몰랐는데 먼치킨이 조금 섞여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다리가 생각보다 잘 안 길고 짧더라고요. <laughs> 우리 길이가 너무 길어서 입힌 채로 잘랐더니 너덜너덜 누더기가 됐습니다. 이갈이를 하는지 귀엽게 저렇게 끈도 이갈이 하는 것처럼 씹고 장난도 정말 많이 치는 남자 고양이에요. 약용을 했는데 삐져가지고 <laughs> 이름 불러도 안 쳐다보고 저렇게 뒤돌아버리더라고요. 진짜 어이가 없어. 근데 결국에는 곰팡이균 알러지가 있다고 파악이 의사 선생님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너무 안 나아서 스테로이드 치료까지 하게 되었어요. 지금은 싹 다 나았습니다.
비나,
넥카라도 X small 사이즈였어요.
더워?
너무 귀엽죠?
비니 더워?
<laughs> 두 달에 걸쳐서 다 ringworm은 치료를 했는데 herpes는 지금까지도 치료 중이에요. 지금은 기관지염까지 번져가지고 아휴, 걱정입니다. 얼른 좋아져야 될 텐데.
비나, 아이고 잘했네. 올라왔어요. 아이고 잘했네.
귀여워.
아이고 잘했네.
다음 편은 herpes 치료기로 찾아올게요. <laughs> 진짜 많이 컸거든요, 우리 핀이. 핀이야, 아프지 말고 건강하자. <laughs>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
피나, 피나, 핀이 왔어요. 네, 핀이 왔어요. 아이고, 아이고, 핀이 왔어요. 아이고. 피나, 이거 쓰게 나와봐. 피나, 이거 하자. 이거 내 칼 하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아니, 아니, 머리 숨기지 말고. 이리 와봐. 요거 먹게. 요거 먹게. 이리 와봐. 이리 와봐. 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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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엄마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피나, 이리 와봐.